네, 안녕하세요. 정현석 변호사입니다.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손해배상계산 프로그램 사용 방법이에요. 일반적으로 법률 상담을 진행을 하다 보면 크게 두 가지 정도를 물어보시거든요. 또 상담 시간이 워낙에 짧다 보니까 그 짧은 시간 내에 압축적으로 정보를 전달드리다 보니 이 두 가지 정도 쟁점에 집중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상대방한테 과연 법적 책임이 인정이 될지 여부, 이 법적 책임 발생 여부에 대해서 먼저 검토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전달드리는 방법은 그렇다면 내가 상대방한테 어떠한 방법으로 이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실무적인 법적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의견을 전달드리게 됩니다. 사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전달을 드리면 좋은 것이, 그러면 이러한 법적 책임이 발생을 했고 이러한 방법으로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다면 구체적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청구할 수 있는 손해배상액은 어느 정도인지 이 부분까지도 산출해서 정보를 드리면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런데 보통 이 상담이라고 하는 것도 비용이 발생하고 많은 시간 이 상담 절차에 할애를 할 수가 없는 여러 가지 제반 여건이 있기 때문에, 또 손해배상액을 산정을 할 때는 구체적으로 이 소득정보라든가 아니면 현재 어느 정도의 치료비를 지출을 했고 향후에 내가 어느 정도의 치료비를 지출을 해야 되며 향후 치료기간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런 의학적인 사실관계들이 추가적으로 확인이 되어야 구체적으로 손해배상액을 산정을 할 수가 있는 사정이 있다 보니까 이 상담을 하는 그 자리에서 손해배상액을 구체적으로 전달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의뢰인들 입장에서도 법적 책임 발생 여부 내지는 법적 대응 방법에 대한 정보까지는 얻어서 좋은데 구체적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청구할 수 있는 손해배상액까지도 산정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 많이 주시기도 했고, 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비용을 받고 손해배상액을 산정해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굳이 그 손해배상액 산출을 위해서 이 구태여 상담료를 지출해 가면서까지 법률사무소에 찾아오시는 것보다 손해배상액 산출을 위한 그 데이터들이 굉장히 복잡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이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얼마든지 간편하고 빠르고 또 별도의 비용 없이 손해배상액을 산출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손해배상액 계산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손해배상액 산출을 할 때 이 프로그램 사용을 하거든요. 이 프로그램 이상 더 정확하고 또 실무적인 프로그램 내지는 툴을 저는 아직까지는 찾아본 적은 없어요. 자, 현재 지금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가 있죠. 전자소송 사이트 주소는 다 검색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거예요. ecfescort.go.kr.
여기 우측에 보시면은 우측 배너가 있죠. 배너 쭉 내려가다 보면은 부가 기능에 손해배상 등 계산 프로그램이라고 항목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 계산 프로그램 설치하는 그 설치 파일이 있고요. 그 옆에 사용자 매뉴얼도 다 있습니다. 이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에는 손해배상 계산 그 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자 계산, 상속분 계산, 또 변제 상계 충당 계산, 일반 계산기까지도 전부 다 기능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건 조금 이따가 제가 프로그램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튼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설치하시면 돼요. 설치 프로그램 다운 받으시고요. 그 설치 프로그램 그냥 순서대로 클릭 클릭 하시면은 프로그램이 설치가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제가 전달드릴 내용 이상의 세부적인 내용이 알고 싶다고 한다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매뉴얼 다운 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쉽죠? 자, 저는 이미 다운 받아놓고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설치해 놓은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 설치를 하면은 이와 같은 화면이 떠요. 보시다시피 손해배상 기능이 있고요. 계산기 기능, 상속분 계산 기능, 변제 충당 계산 기능, 기타 관련된 다른 기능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손해배상 기능입니다. 클릭을 해볼게요. 자, 손해배상 계산 기능이 있고요. 생명표와 노인표가 있죠. 이 생명표, 노인표가 뭐냐면 생명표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2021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때 0세인 사람은 앞으로 기대 여명이 80.61년이라는 겁니다. 남자의 경우. 여자는 86.62년 더 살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지를 통계 수치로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나이가 44세다 라고 하신다면은 앞으로 37.87년 살 수 있는 거죠. 남성의 경우에는. 여성의 경우에는 43.54년 살 수 있고요. 이 기대 여명이 중요한 이유는 손해배상액을 계산을 할 때 내가 만약에 어떤 손해를 입었고 이 손해에 따라서 내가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 라고 한다면 44세에 죽을 때까지 치료를 받는다 하면 앞으로 37.87년 동안 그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아직은 내가 얼마나 살지 확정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통계 수치를 가지고 기대여명을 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기대여명표가 이 프로그램 자체에 이식이 되어 있어요. 다만 2021년 것까지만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2022년과 23년은 클릭을 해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거든요. 예, 생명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라고 나와 있죠. 요거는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2021년 기준으로 산출을 해서 손해배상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 굳이 지금 현재 2023년에 내가 사고가 발생했는데 23년에 기대여명표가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당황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냥 나와 있는 표로 적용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노인표 한번 볼까요? 노인표를 클릭을 하시면 기준연도가 나와 있고요.
일용노임, 사람의 소득이 일정치가 않고 또 어느 정도의 소득을 얻을 수 있을지 명확하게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통계 수치에 의거해서 일반적으로 도시 일용직으로 근무를 한다면 하루 일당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이렇게 단가표로 기재를 해 놓은 겁니다. 이 기재된 표는 실제로 법원에서도 손해배상 계산을 할 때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이거든요. 보통 적용이 되는 것은 도시 일용 노임입니다. 농촌 남자, 농촌 여자, 도시 일용 이렇게 나와 있죠. 가장 큰 금액은 역시 도시 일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손해배상 기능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와 같은 입력란이 뜹니다. 기초사항란이 있고요. 노동능력 상실률 적는 란이 있고 일실수입 적는 란이 있어요. 여기서 뒤에 기타 손해 부분은 사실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기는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많거든요. 개호비와 기왕치료비, 향후치료비 등등에 관한 법적 개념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이 내용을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드리지는 않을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무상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일실수입 계산 기능이거든요. 일실수입 계산을 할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곤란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 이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면은 이 부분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항 내용 먼저 적을게요. 사건 번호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거나 적으셔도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다면은 연습 삼아서 그 소송 사건 번호를 기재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명, 그냥 여러분 성명 적으시면 되고요. 저는 홍길동이라고 적어볼게요. 그 다음 성별. 성별은 중요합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해서 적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까 보셨다시피 기대여명에 있어서 남성인지 여성인지에 따라서 기대여명이 굉장히 달랐죠. 거의 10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성인지 여성인지 정확하게 특정을 해주시고요. 생년월일, 여러분들의 생년월일을 기재하시면 되겠어요. 뭐 예를 들면은 1985년 1월 1일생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사고일자는 2019년 1월 15일 이렇게 한번 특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옆에 바로 사고 당시 연령하고 기대여명 바로 계산되는 거 보이시죠? 사고 당시 연령 1985년 1월 1일생인 사람이 2019년 1월 15일 사고 발생했을 때 만 34세 0개월 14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기대여명은 47.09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동연한, 이건 우리 대법원 판례상 일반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사람의 가동연한은 만 65세가 되는 날 하루 전까지로 보거든요. 만 65세가 되는 날부터는 노동능력을 상실했다고 보는 겁니다. 뭐 현실적으로는 조금 맞지 않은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나마 이것도 과거 대법원 판례에 비해서는 개선된 거예요. 과거에는 가동연한 이 수치를 60으로 봤거든요. 그나마 5년 올려준 거죠. 그 다음 입원 치료 종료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입원 치료를 받았다고 한다면 수정을 하시면 되겠고, 입원 치료를 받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냥 손 안 대셔도 됩니다. 우리는 한번 해볼까요?
사고 발생한 이후에 3개월 정도 입원 치료 받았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2019년 4월 15일이겠죠? 옆에 판결 조정 법정이율 요건 손 안 대시면 돼요. 사건 종류에는 손해배상자와 손해배상산이 있는데 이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손해배상자로 설정해 두시면 돼요. 손해배상자는 교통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사건을 말하는 것이고, 손해배상사는 산업재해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걸 말합니다. 그냥 자로 설정해 두세요. 자, 그러면 사고 당시 연령과 기대여명은 이미 자동적으로 산출이 되었고, 여명 종료일과 가동 종료일도 자동으로 산정이 되어서 여기 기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생년월일과 사고일자를 기재하자마자 이 내용들도 전부 다 확정이 되는 거예요. 자, 기초사항에 관해서는 더 이상 손댈 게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놔두세요. 그 다음 입력을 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이 사건 사고로 인해서 장애가 발생했다. 장애에는 영구장애와 한시장애가 있죠. 영구장애는 내 남은 인생 동안 계속해서 이 장애가 유지된다는 것이고, 한시장애라고 하는 거는 특정 기간까지만 이 장애가 유지될 것으로 기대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구장애, 한시장애 각각 구분해 가지고 기재를 하시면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기재하시면 안 되고요. 적어도 이 장애율에 따른 손해배상액을 산정을 하고자 하신다면은 의료기관에 방문을 하셔서 후유장애 진단서를 받으셔야 돼요. 후유장애 진단서라고 하는 건 지금 이 환자의 현재 상태를 봤을 때 이 환자가 어떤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고 그 장애의 내용은 무엇이며 향후에 이 장애가 얼마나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는지 이 부분에 대한 의학적 소견을 기재한 문서입니다. 보통 의료기관에 내원을 하셔가지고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을 요청하시면 발급 잘 안 해줘요. 왜냐면 후유장애 진단서라고 하는 건 의료기관이 반드시 발급을 해줘야 될 법적 의무가 있는 문서는 아니거든요. 다시 말해 의료법상 반드시 발급을 해줘야 될 그런 문서는 아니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진단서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진단서 발급을 요청을 했을 때 반드시 그 진단서를 발부를 해줘야 될 의료법상의 의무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후유장애 진단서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실무상 후유장애 진단서 확보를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만 적어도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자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발품을 팔아서라도 여러 군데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을 받아보실 걸 권해요. 여튼 만약에 영구장애가 발생했거나 한시장애가 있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 그 내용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영구장애, 이를테면 정형외과다. 정형외과에서 보행장애가 발생을 해서 영구장애 30%가 인정이 되었다 라고 한다면 이대로 기재를 하시면 되겠고, 보통 기왕증이 반영이 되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여러분들 연습을 위해서 기왕증도 한번 기재를 해볼게요. 기왕증이라고 하는 건 지금 현재 보행장애 30%가 나오기는 했지만 이 사고 발생 전에도 이 환자가 어느 정도의 보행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기왕증이 있었다, 기왕 요소가 있었다라고 하는 걸 반영해 주는 겁니다. 이를테면은 기왕증 기여도가 10%다 라고 하면 여기 10을 기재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죠. 그 다음 한시장애는 마찬가지예요. 뭐 이를테면은 후유장애 진단서 받았을 때 그 장애 진단서에 뭐 어떤 장애가 발생할 거기는 한데 영구적으로 지속이 될 건 아니고 아마도 한 2년 정도 지속이 될 거다라고 하는 취지로 한시장애 소견을 기재를 하게 되거든요. 뭐 이를테면 성형외과다. 흉터가 남았다고 해보죠. 성형외과 개별 수치 추상장애 5%다. 그리고 기왕증은 없었고 한시장애가 2년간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 2년. 보통 흉터 같은 경우에는 흉터 제거 수술이나 아니면 레이저 치료 같은 걸 통해서 상당 부분 개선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재를 해보면, 자, 지금 앞에 정형외과 장애율 30%에 기왕증 10% 적용을 했고, 여기 한시장애 5% 적용을 했더니 중복장애 비율은 30.65%가 나왔어요. 이게 최종적으로 휴업손해 산정을 할 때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는 이 프로그램 결과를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애율 입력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이 장애율을 토대로 휴업손해가 얼마나 산정이 될지 이 프로그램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여기 자동 입력 버튼이 있죠. 그냥 이거 클릭을 하시면은 일실수입 내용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해볼게요. 노임단가 변경일 기준으로 일실수입을 자동 계산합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까? 네. 자, 쭉 나오죠. 기간 초일부터 말일까지 각 항목으로 쭉 나옵니다. 총 10개 항목이 계산이 되었네요. 자, 2019년 1월 15일부터 2019년 4월 15일까지는 노임단가 12만 5,417원이 적용이 된 겁니다. 아까 4월 15일 뭐였죠? 입원 기간 종료일이었죠. 입원 기간 동안에는 노동능력이 100% 상실됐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 상실률 100%라고 기재가 되죠. 여기에 대해서 12만 5,427원은 2019년 상반기 도시일용 노임의 그 금액을 적어 놓은 겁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도시일용 노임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이 피해자가 어떤 소득을 얻고 있었는지 여부를 떠나서 통계적으로 봤을 때 도시일용 근로자라고 한다면 하루에 이 정도 금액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추정치를 기재한 건데 2019년 상반기에는 12만 5,427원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뒤로 보시면 2019년 5월 1일에는 13만 264원으로 증가가 되죠. 2019년 9월 1일에는 13만 8,290원으로 또 증가가 됩니다. 계속해서 도시일용 노임이 이 통계치가 계속해서 변경돼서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기간에 맞춰서 다 반영을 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이거 다 일일이 찾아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이렇게 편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손해배상 계산 프로그램의 실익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그 계산 방법에 의해서 계속해서 합산이 되어 총 10개의 그 순번으로 다 구분되어 있죠. 2022년 5월 1일부터 2049년 12월 31일까지. 2049년 12월 31일이 뭐였죠? 가동 종료일입니다. 이 휴업손해는 가동기간까지만 계산이 되기 때문에 가동 종료일까지의 일실소득이 계산이 되는 거예요.
총 일실소득 다 계산을 해봤더니 2억 960만 5,058원이 나오죠. 이게 총 일실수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건 초반에 말씀드렸어야 하는 건데, 일실수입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극적 손해를 의미합니다. 손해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거든요. 이런 걸 손해 3분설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적극적 손해, 두 번째로는 소극적 손해, 세 번째로는 정신적 손해가 있습니다. 적극적 손해와 소극적 손해를 합쳐서 재산적 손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재산적 손해를 정신적 손해와 구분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적극적 손해가 뭐냐면 이 상대방의 불법행위 때문에 내가 추가로 지출하게 된 그 비용들, 재산들, 이걸 적극적 손해라고 한다면, 소극적 손해라고 하는 건 이 불법행위가 없었으면, 혹은 이런 그 위법행위가 없었으면은 원래 이만큼 돈을 벌 수 있었는데 당신의 이 불법행위 때문에 내가 그 소득이 이만큼 감축되었다. 그 소득의 감축분을 소극적 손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소극적 손해의 다른 말이 일실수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일실수입을 일컬어서 휴업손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지금 보셨다시피 이 사고로 인해서 이런 어떤 장애가 발생했고, 이 장애 때문에 내가 노동능력을 이만큼 상실을 해서 그만큼 내 소득액의 감축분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일실수입 합계 금액이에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여기 기타 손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것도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내용 일일이 입력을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게 영상으로 전달드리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일실수입과 기타 손해 합계 금액이 나오죠. 저는 기타 손해 입력을 안 했으니까 합계가 일실수입 금액과 동일합니다. 그 다음 과실상계. 원고측 과실 비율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똑같이 불법행위가 있어서 상대방한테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나에게도 피해자에게도 일부 과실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 과실 비율을 여기에 반영을 해줘야 돼요. 이를테면 상대방이 잘못하긴 했는데 내 과실도 20% 있다 라고 하면 여기 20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왕증 기여도는 아까 이미 저기 기재를 해놨죠. 기왕증 10% 적어놨더니 자동적으로 이 기왕증 기여도가 9.67%로 계산이 됐습니다. 이건 손대시면 안 돼요. 그냥 냅두세요. 그리고 지급치료비라고 하면은 여기 자동으로 기왕증 및 과실분이 계산이 돼요. 아까 원고측 과실 비율 20%라고 했죠. 그리고 기왕증 기여도 9.67% 있으니까 이 내용들을 반영을 해서 550만원은 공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울러서 손해배상 선급한 금액이 있다. 먼저 이미 일부를 손해배상을 해줬다 상대방이 라고 한다면 그 금액도 여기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를테면 한 7천만원 지급했다고 해보죠. 자, 뭐 기타 공제는 몇 딱히 입력을 하실 필요는 없겠고 이 부분까지는 이제 다 해결이 된 겁니다. 그 다음 위자료. 위자료는 사실 대중 없어요. 고의에 의한 불법행위에 의해서 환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뭐 어찌 보면 가장 중대한 결과가 발생을 한 것이죠. 그럴 때는 그 위자료가 대략 9천만 원에서 1억까지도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의료사고의 경우에는 좀 달라요.
의료사고의 경우에는 이 의료인이 환자한테 고의로 불법행위를 저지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위자료 금액도 상당 부분 낮추게 되는데, 보통 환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산출할 수 있는 위자료가 대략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고, 그 외에 사망을 한 게 아니라 상해 정도로 그쳤다라고 한다면 환자 측에게 발생한 이 장애율에 비례해서 위자료 금액도 상당 부분 낮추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위자료를 얼마나 산정을 해야 될지는 별도로 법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 위자료를 그러면 얼마나 기재를 할 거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추정치를 그냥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위자료 참작 상실률이 27% 정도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라고 한다면 적용 위자료는 대략 3천만 원 이렇게 한번 기재를 해볼게요. 자, 여기 3천만 원 입력을 해놓고 나서 아래로 쭉 내려보면은 드디어 최종적인 손해배상액이 계산이 된 게 보입니다. 과실상계 후 재산상 손해, 아까 재산상 손해라고 하는 건 적극적 손해 금액과 소극적 손해 금액을 합친 금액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공제액 7,554만 7,200원, 아까 여기 위에서 말했던 공제 금액이 여기에 반영이 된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재산상 손해배상액은 총 9,200만원 정도가 되고, 여기에 위자료 3천만원을 더했더니 최종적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청구할 수 있는 손해배상액은 1억 2,213만 6,846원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계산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자동 계산된 손해배상액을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이게 보면은 엑셀표 저장, 한글표 저장 등등이 있죠. 둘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저는 한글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이 입력한 수치에 오류가 있는지 여부를 적어 놓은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그냥 X표 누르시면은 저장하시겠습니까? 나옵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한글표 저장이 되었습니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저장된 이 파일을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한글 파일에 손해배상액 계산표가 떠요. 표로 그려지죠. 이 내용을 그대로 drag and drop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서면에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내용을 그대로 다 집어넣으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칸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몇 개 정도는 삭제하셔도 돼요. 수치를 임의로 수정하면 안 되겠지만 여기 항목 중에서 불필요한 내용들은 삭제하셔도 됩니다. 특히 이런 호프만 수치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그냥 삭제하셔도 돼요. 대신에 이런 내용들은 이렇게 남겨놔야겠죠? 그리고 사건 번호는 최초에 이 손해배상액 계산 프로그램 사용을 하실 때 기재하지 않았다면은 지금 여기에서 추가로 기재하셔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종류는 손해배상 자가 아니라 손해배상 만약에 의다 그러면 의로 하시고, 손해배상 기라고 하면 기로 이렇게 수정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수치로 계산된 이 데이터들은 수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만약 기타 손해 같은 거 이렇게 입력을 안 해놨다면 그냥 지워버리시면 돼요. 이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들 준비서면에다가 넣으시면은 편한 게, 법원도 어차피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손해배상액이 맞는지 확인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해집니다. 자, 이렇게 손해배상액 계산 프로그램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계산 프로그램을 정확하게 사용을 하려면 충분한 법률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는 맞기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법적 대응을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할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어느 정도까지만 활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라도 이 손해배상액 계산 프로그램 활용을 하셔가지고, 특히 이 휴업손해 계산 방법에 관해서는 굉장히 유용한 프로그램이니까 아무쪼록 실무에 잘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